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 정성도입니다. 네, 3월이 이제 다 지나갔는데요. 3월달 생각보다 장사가 그렇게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원래 새학기를 준비하면서 시즌이 돌아오면서 3월달, 4월달, 5월달은 정말 미친 듯이 장사가 잘 되는데 경기가 안 좋긴 안 좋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더욱더 공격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저희 정성중고차는 수수료 당연히 안 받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구매했을 때 신차는 서비스를 많이 넣어주잖아요. 근데 중고차는 그 어느 곳을 가도 서비스 넣어주는 곳 많이 없습니다. 그만큼 많이 남기면 뭐 서비스 많이 주겠죠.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정성중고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최고급 코일 매트 플러스 뭐 차량용 거치대나 아니면 트렁크 정리함 등 해가지고 제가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주일 출고 보험은 뭐 당연히 들어드리는 거고요. 예, 오늘 준비한 차량은 패밀리카로 매우 적합하며 디젤 차량을 싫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솔린 모델을 찾으셨던 분들한테 추천하는 모델이고요. 앞에 보이는 차량은 BMW 5 그란투리스모 5GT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가솔린 차량이라 했죠. 535i라는 차량이고요. 3000cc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비가 좋지 않냐? 연비는 거의 한 10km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휘발유 3000cc 엔진은 연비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돼요. 네, 차량 스펙 불러드릴 건데요. 이거 차량 설명 끝까지 들어주셔야 되는 게 차량 내용이 너무나 좋습니다. 2011년 4월에 출고했으면 10만 5천 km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성능장이 정말 빡빡하기 때문에 운전석 뒷도어 판금 도색 하나만 들어간 차량이고요. 나머지는 전혀 이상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하체 올수리까지 완료한 차량입니다. 냉각수나 오일 누유까지 다 잡아놨고요. 정비 이력도 있는 차량입니다. 정비 내역서만 없을 뿐이지 이력은 다 인터넷에 남아 있습니다. 네, 차량 판매 금액 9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지금 시동을 켜놨는데도 엔진음 하나도 안 들려지고 있어요. 역시 가솔린의 면모라고 볼 수가 있죠. 차량 상태 한번 만나볼 건데요. 네, 전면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5GT나 아니면 5 시리즈, 뭐 3 시리즈 연식이 조금 된 애들은 지금 이 라이트 백화 현상이 정말 많은데요. 지금 이 보시는 차량은 라이트 백화 현상도 전혀 없고 은색 차량이다 보니까 본네트나 범퍼 하단부까지도 기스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관리하기 쉬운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색상이 솔직하게 말해서 흰색, 검정색보단 별로예요. 근데 메리트가 어떤 메리트가 있냐면 중고차 시장에서 지금 이 5GT 흰색이다 하면은 이 차량보다 한 100에서 200 정도 비싸도 팔립니다. 검정색도 마찬가지고요. 은색이기 때문에 금액이 조금 더 저렴한 거고, 그리고 은색 차량이 상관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메리트 있는 차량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리고 아까 차량 상태가 정말 좋다 했죠.
옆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타이어 앞뒤 트레드 90% 이상 남았기 때문에 앞으로 2만 킬로 이상 주행을 하셔도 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GT 차량은요, 5 시리즈 차량이랑 달라요. 뒤쪽으로 또 바로 넘어와 보실 건데요. 5 시리즈 기반으로 만든 게 아니라 7 시리즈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차량 공간성 정말 훌륭한 차량이고요. 실버 색상이라 해서 차가 전혀 이상해 보이지도 않고요. 더욱더 웅장해 보이는 느낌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머플러 팁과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통으로 제가 먼저 한번 열어드리고, 트렁크 공간은 정말 넓고요. 그리고 폴딩하게 되면 간단한 차박이나 차크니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훌륭합니다. 네, 제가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트렁크 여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 골프백 같은 거 실을 때 이렇게 밀어 넣을 때, 간단한 짐 실을 땐 이렇게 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외관 살펴봤고요. 외관 상태 정말 좋아요. 그 이유는 광택 끝난 지 1시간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실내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엔진 진동 전혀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차량 계기판 바로 보여드리기 전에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식은 좀 된 차량이지만 전반적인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실내 대시보드 시트 그리고 천장까지도 완전 깨끗한 차량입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현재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05,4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풀옵션 차량이죠. 핸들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좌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우측에는 핸즈 프리 기능, 그리고 가운데 보실 건데요. 안드로이드 내비가 정말 큼지막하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등등 많은 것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Around view 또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연식의 around view, 이 금액의 around view 말도 안 되죠. 네, 이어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기 버튼과 그리고 조금 아쉬운 것은 이 BMW 고질병이죠. 버튼까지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두 개의 컵홀더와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모니터링 시스템, armrest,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포지션이 조금 뒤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2열에 탑승했을 때 너무나 편안하고요. 가운데에는 2열 열선 시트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완벽해요. 차량 상태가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가운데 쪽에 잘 보이진 않아요. 그래도 은은하게 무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ambient 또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 해보시죠. 엔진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엔진음도 너무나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제 영상이 안 올라간 차량이라도 제가 찾아드리면은 더욱더 저렴하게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상담 정말 친절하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중고차는 정성중고차. 내 차 살 정성중고차. 내 차 팔 때 정성중고차. 허위 매물 절대 없는 실매물. 싸고 좋은 차는 오직 정성중고차.